어느덧 올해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시간이 이렇게 빠를 수가 있을까요? 항상 연말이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말하지만 그래도 올해는 유난히 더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올해 끝자락에서 어떤 설교를 할까 하다가 이 성서에서 결말이 끝이 아름다웠던 남자 삼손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의 처음 생각과는 달리 삼손에 대한 본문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이 삼손은 끝이 아름다운 남자가 아니라 의외로 그냥 내내 괜찮은 남자인 거예요. 그래서 제목을 삼손 새로 보기로 바꾸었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13장부터 16장까지 이어지는 이 길고 긴 삼손 이야기 중에서 몇 개의 에피소드를 골라서 삼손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아야 하는데요. 사사기 13장 1절에 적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악을 저질렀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사사기가 원래 그 이스라엘의 범죄와 하나님의 구원이 계속 반복되는 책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새로운 사사가 출현할 때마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서 다른 민족의 압제 아래 있다는 내용이 먼저 이렇게 서술되는데, 그 밑에 보시면 기드온의 경우에는 이스라엘이 7년 동안 미디안의 압제 아래 있었는데 삼손 출현 당시에 이스라엘은 40년 동안이나 지금 블레셋의 압제 아래 있는 상태인 거예요. 우리 일제강점기가 35년이니까 지금 일제강점기보다도 더 긴 세월을 이스라엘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배 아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삼손 이야기는 분위기가 좀 달라요. 이 다른 사사들은 이스라엘을 못 살게 구는 적들에 대항해서 막 멋지게 군대를 조직해가지고 상대가 안 될 것 같은 그 힘센 대적들을 기적적으로 물리치는 뭔가 이순신 장군 같은 막 그런 모습으로 표현되는데, 삼손 이야기에서 삼손은 블레셋 여인과 결혼도 하고 뭔가 이 사회 문화적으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혼합되고 연결되어 있는 듯한 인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전시 상황이라고 느껴지지 않고 뭔가 이런 지배 구도가 오랫동안 지속돼서 이미 굳어져 버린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지배 아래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맥락을 기억하지 않으면 뭔가 평화로운 시대인데 삼손이 혼자서 블레셋 사람들을 다 때려눕히니까 삼손이 강해 보이고 상대적으로 블레셋이 약체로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삼손을 읽을 때에는, 삼손 이야기를 읽을 때에는 이 강력한 블레셋과 힘도 없고 만만해서 맨날 블레셋에게 당하는 이스라엘, 이게 한 해 두 해도 아니고 40년 동안이나 이게 굳어서 있는 상태라는 걸 이 배경을 머릿속에 두고 삼손 이야기를 읽어야만 합니다. 사사기 13장은 삼손의 출생에 대해 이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사사기 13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주님의 천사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 말하였다. 보아라, 네가 지금까지는 임신할 수 없어서 아이를 낳지 못하였으나 이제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조심하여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말아라. 부정한 것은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이의 머리에 면도칼을 대어서는 안 된다. 그 아이는 모태에서부터 이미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 사람이기 때문이다. 바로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하는 일을 시작할 것이다. 어때요, 여러분? 이 출생 기사만 봐서는 세례 요한이 떠오르기도 하고 예수님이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요. 이 구약 성서의 몇 안 되는 출생 기사 중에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출생 기사를 가지고 있는 삼손인데요. 천사가 이렇게 엄마에게도 나타나고 이 뒤에 보면 아빠한테도 나타나고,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엄마 아빠가 같이 번제를 드리는데 그 번제단에 막 불이 붙어가지고 천사가 그 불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기도 하는 그런 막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태어난 사람이 삼손이고요. 구원자의 운명을 지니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이 구약에서 구원이라는 말은 초월적인 구원이라기보다는 대부분 이 고통당하는 개인의 현실적인 구원이나 압제하에 있는 민족의 역사적인 구원을 의미하는데요. 삼손은 뱃속에서부터 블레셋으로부터의 역사적 구원을 위해서 예정되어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삼손인데 이 바로 뒤에 이어지는 14장부터 이야기를 보면 과연 이 인물이 삼손 그 동일 인물이 맞나 싶을 정도로 14장, 15장에서 삼손은 그냥 딱 뭐 여자를 좋아하는 싸움꾼 요 정도로만 보입니다. 그래도 명색이 사사인데 왜 사람들을 이렇게 모으고 이끌고 대항하지 않고 왜 동네 양아치처럼 이렇게 혼자 싸움박질을 하고 다니는지 이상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사사기 15장 11에서 13절을 보면 그 이유를 알 것도 같아요. 사사기 15장 11에서 13절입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동굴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말하였다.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당신은 잘 알지 않소? 그런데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런 일을 미치게 하오? 삼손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들이 나에게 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갚아주었을 뿐이오. 그러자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당신을 묶어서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주려고 왔소. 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시오. 그들은 삼손에게 다짐하였다. 결코 죽이지 않겠소. 우리는 당신을 묶어서 그들에게 넘겨주기만 하겠소. 결코 우리가 당신을 죽이지는 않겠소. 그리고 그들은 새 밧줄 두 개로 그를 묶어서 바위 동굴에서 데리고 나왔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하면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혼내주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려고 유다 땅에 와서 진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유다에는 블레셋을 대항해서 싸울 마음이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싸우기는커녕 자기들한테 해가 될까 봐 블레셋과 싸우는 삼손을 제지하면서 자기들이 대신 삼손을 지금 잡아다가 블레셋에 바치는 그런 모양인 거죠. 삼손이 순순히 따라갈 테니 죽이지만 말라고 하니까 절대 안 죽이겠다고 하면서 우리가 너를 죽이지는 않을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너를 죽이지는 않지만 블레셋이 너를 죽일 거야 라는 이런 말이죠. 이 일을 위해서 지금 유다 사람이 3,000명이나 삼손 한 사람을 찾아와서 이 일을 꾸밉니다. 아무도 삼손의 편에 서려는 사람은 없고요. 그러니 아무리 삼손이 사사여도 그냥 혼자 싸우고 돌아다닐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유다 사람 3,000명이 삼손을 잡으러 왔을 때 이때 삼손의 반응은 좀 의외예요. 이제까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무언가를 할 때는 항상 때리고 부수고 죽이고 막 이러면서 온갖 분노를 그냥 아무 여과 없이 마구마구 표출하는 사람이었던 삼손이 자기의 동족인 유다 사람들에게는 그런 모습을 절대 보이지 않아요.
삼손이 마음만 먹으면 이 유다 사람들도 다 때려눕힐 힘이 있었지만 삼손은 자기 동족들은 공격하지 않고 오히려 너무 지나치게 고분고분하게 자기 자신을 내어줍니다. 이런 정황들로 보아 삼손은 자신이 무엇을 위해 태어났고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너무 잘 알고 있었던 인물인 것 같아요. 삼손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하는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고 오히려 블레셋과의 싸움을 막아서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삼손 혼자 개인 감정으로 블레셋과 싸움하는 듯이 성서에 계속 표현되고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순순히 유다 사람들에게 결박되어서 블레셋에 넘겨진 삼손이 갑자기 막 헐크같이 힘을 빡 주니까 밧줄이 툭툭툭툭 끊어져 나가고 그때 마침 주변에 나귀 턱뼈 하나가 보여서 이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모조리 물리쳐버립니다. 저에게 인상 깊었던 것은 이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한 방에 때려눕힌 요 장면이라기보다는 바로 이어서 나오는 장면인데요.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삼손 이야기 전체에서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딱 두 군데 나오는데 처음 기도가 여기고 하나는 죽기 직전에 하는 기도예요. 사사기 15장 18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이 크나큰 승리를 주님의 종의 손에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목이 타서 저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붙잡혀 죽어야 하겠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삼손을 힘은 세지만 유혹에 약한 욕망의 사람으로 보는 지금까지의 해석은 삼손의 이 기도도 별로 좋지 않게 해석하는 경향이 있어 왔어요. 아니 이런 목마름이라는 이 몸의 단순한 욕구도 참지 못하는 인물 같으니라니 뭐 이러면서 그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고요. 이 짧은 기도에서 아, 삼손은 자신의 힘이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구나. 자신의 승리가 주님께서 자신의 승리의 도구로 삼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도 정확히 알고 있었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는 혼자서 이 엄청난 일을 해놓고도 칭찬받아 마땅한 상황에서 욕심이 별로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가 구하는 것은 그냥 목마름을 해결할 물 정도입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혼자서 1000명을 다 때려눕혔으면 좀 더 대단한 걸 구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셨을 것 같은데, 막 하나님 집도 주시고요, 돈도 주시고요, 아름다운 여자도 주시고요, 저에게 권력도 주시고요, 사람들이 좀 더 제 말을 좀 잘 듣게 해주시고요, 막 이런 걸 다 막 말해도 하나님이 오냐 알았다 막 이랬을 것 같은데, 삼손은 그냥 싸우느라 너무 목마르고 지쳤으니까 물만 좀 먹었으면 좋겠다고 구하는 거예요. 너무 단순하고 소박한 사람인 것 같아서 저는 이 부분에서 삼손에게 폭 빠져버렸습니다. 그냥 사람이 힘이 센 것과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엄청난 힘을 경험했으면서도 그 힘이 자기 것인 양 우쭐대지 않고 겸손하고 대가도 바라지 않고, 저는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라면 딱 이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삼손의 마지막 결말 부분입니다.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듯이 삼손은 들릴라에게 자신의 머리카락의 비밀을 말해버려서 머리카락이 다 잘려나가고 힘없이 블레셋 사람에게 잡혀와 있는 상태입니다. 삼손의 싸움이 사사로운 개인 싸움이 아니었다는 것은 여기서 다시 한번 증명되는데요. 수천 명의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 하나를 사로잡게 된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그들이 모시는 다곤신 신전에 지금 다 모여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잘리고 두 눈이 뽑히고 감옥에서 연자 맷돌을 돌리고 있던 삼손은 다곤 신전에 불려나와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1912년에 로비스 코린트가 그린 작품인데요. 머리카락도 없고 눈도 없고 근육이 다 이제 빠져버린 비참한 삼손의 상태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삼손은 아마 이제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완전한 실패 같은 이 모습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는 완전한 참된 시작의 모습으로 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삼손의 머리카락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났고 삼손에게 다시 힘이 돌아왔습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영이 자신에게서 완전히 떠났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은 다시 삼손을 일으키고 계셨습니다.
다곤 신전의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기 위해 불려나간 삼손은 신전을 버티고 있는 두 기둥을 양팔에 끼고서 마지막 한 번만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해달라고 마지막 기도를 합니다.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그때 삼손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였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삼손은 그 신전을 버티고 있는 가운데의 두 기둥을 하나는 왼손으로 또 하나는 오른손으로 붙잡았다. 그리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외치며 있는 힘을 다하여 기둥을 밀어내니 그 신전이 무너져 내려 통치자들과 모든 백성이 돌더미에 깔렸다. 삼손이 죽으면서 죽인 사람이 그가 살았을 때에 죽인 사람보다도 더 많았다. 성서 인물 중에 또 누가 이렇게 삼손처럼 이방 신전을 무너뜨리고 모든 압제자와 그 백성을 이렇게 한 방에 묻어버린 사람이 또 있습니까? 삼손의 본문을 살펴보다 보니 삼손이야말로 구약시대의 구원자의 모습에 가장 가까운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원자의 역할을 하기 위해 잉태되어 세상에 나온 인물이고 모든 이들이 블레셋의 압제에 익숙해져서 아무 저항을 하지 못하고 무기력해져 있을 때 혼자서 블레셋과 맞짱 뜬 사람이고 자신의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목마름을 해결할 정도의 물만을 구하는 소박한 인물이었고 또 동족들에게는 자기의 몸을 순순히 내어줄 온유함이 있었고 가장 비참해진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의 온 몸을 바쳐 뜻을 이룬 인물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물론 삼손은 인간의 약함을 너무나 가지고 있는 불완전한 사람이었지만 완전하지 못한 인간이 이 나약함을 지닌 채로 할 수 있는 가장 끝까지 갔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이번에 사사기 본문을 통해 삼손을 새롭게 발견하면서 오늘 내가 사역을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블레셋은 무엇일까? 나는 과연 외로운 싸움을 혼자 싸울 수 있을까? 나는 물 한 모금의 대가만으로 일할 수 있을까? 나는 나의 가장 비참한 상황에서도 사역을 이어갈 수 있을까?
나는 나를 완전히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좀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런 고민은 저에게만 해당하지 않죠. 새맘은 평신도 교회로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있는 교회잖아요. 오늘 우리 중에 삼손을 통해서 스스로의 사역을 돌아보고 도전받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교회가 더욱 단단해질 것 같습니다. 지난 12월 첫째 주에 이제 인사총회가 있었는데요. 우리가 원래 인사총회를 하면 항상 이 4시간 이상을 그냥 원 없이 회의를 하잖아요. 그런데 청어람 대여 시간이 3시간으로 한정되어 있어서 과연 인사총회를 하루에 다 진행할 수 있을 것인가 매우 의심스러웠고, 그리고 이때가 한참 코로나가 심각해지는 상황이어서 위임장을 제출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이제 계속해서 늘어나다 보니까 이 과연 30명 정도의 사람이 모여서 총회를 하면 이 사역을 다 분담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여러분 모두 잘 아시다시피 모든 운영위원직이 자원자로 채워지면서 가장 최단 시간에 인사총회를 마칠 수가 있었죠. 걱정이 많았던 만큼 놀라움과 기쁨이 컸고요. 아, 역시 하나님은 새맘을 참 사랑하시는구나. 새맘 사람들 참 멋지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손 이야기를 보면서 어쩌면 우리 새맘교회는 삼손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난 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약점도 많고 허물도 많죠. 그런데 그 불완전함 속에서도 사명을 기억하고 다른 교회들이 세상에 복종하고 돈에 눌려서 다 해롱해롱 무기력해져 있을 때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옳은 일들을 혼자서라도 계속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박덕훈 목사님 계실 때 그 이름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막 교회가 와글와글하고 막 새맘의 자긍심이 하늘을 찔렀고 막 그런 때가 있었는데 이제 목사님 은퇴하신 지 4년이 넘었고 듣보잡 여자 목사가 박 목사님 뒤를 따라간다 하고 코로나 상황은 2년이 다 돼가고 어찌 보면 머리카락도 다 잘리고 눈도 뽑힌 상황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번 더 마지막 힘을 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끝이 아니고 어쩌면 이제야 비로소 주님의 힘만으로 우리의 사명을 이룰 때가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회의 모든 소외된 이들을 억압하는 세력을 물리치고 약자를 살려내는 일을 위해 쓰임받는, 그러기 위해 태어난 우리 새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손을 닮는 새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정의와 평화를 이루어 가시는 주님, 어제는 주님께서 마구간에 누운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날이었습니다. 2000년 전 주님이 오셔서 이 땅의 질서를 뒤흔들어 주시고 저희에게 참된 평화가 무엇인지 알려주셨지만 오늘날도 여전히 세상의 악한 구조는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교회의 숫자는 너무나도 많아졌지만 악의 구조에 대응할 힘은 사라졌습니다. 주님, 삼손 같은 이들이, 삼손 같은 교회들이 필요한 때입니다. 저희 각자가 그리고 저희 교회가 하나님 나라 사명을 기억하고 혼자서라도 힘을 잃지 않고 세상과 맞서게 하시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 처참한 자리에서 분연히 일어나 주님의 사역을 완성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인도하심과 특별한 도우심을 구하고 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